예, 지금부터 우상호 비대위원장의 기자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신현영입니다. 먼저 우상호 비대위원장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장마 중간에 또 무더위가 와서 고생이 많으십니다. 많은 국민들이 열대야에 또 고생들 하시는데 저도 좀 눈이 좀 피곤해 보이죠? 어제 잠을 못 자서 제가 자는 방에는 에어컨이 없어가지고 고생했습니다. 어쨌든 많은 국민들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정례 기자간담회 <clears throat> 먼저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인사에 국민들이 실망하고 있습니다. 연이은 부적격 인사 강행은 정권의 지지율을 추락시키고 있습니다. 머뭇거릴 이유가 없다고 봅니다. 김승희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 지명을 철회하시기 바랍니다. 현재로 봐서는 김승희 보건복지부 장관이 스스로 자진 사퇴할 가능성은 없어 보입니다. 억울하다고 하시고 실무자의 실수라고 하시고 변명으로 일관하는 모습을 보니 대통령이 직접 나서야 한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일각에서는 인사청문회를 열어서 해명 기회를 주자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만 수사 의뢰한 사안을 국회에서 해명 기회를 주는 것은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답이 나왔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조속히 대통령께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김승희 장관 후보자의 지명을 강행하시면 이 정권의 지지율이 급락할 것이다 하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하고자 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요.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주 내로 전당대회 규칙을 결정할 예정입니다. 제가 사전에 논의된 내용을 간단하게 보고를 좀 받아봤습니다만 가장 중요하게 논의되고 있는 내용은 대의원, 권리당원 그리고 국민들의 그 반영 비율이 어떻게 할 거냐, 이게 가장 주요하게 논의되고 있는 내용으로 보고를 들었습니다. 두 번째, 지도체제 문제가 뭐 요즘 굉장히 핫 이슈 아닙니까? 지금 당 게시판과 저에게 보내는 문자 내용에서도 이 문제에 대한 여러 가지 의견들이 피력되고 있는데, 지도체제는 현재의 단일성 집단지도체제를 유지하는 것으로 의견이 모아지는 것으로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대표의 권한을 약화시킨다 이렇게 우려하시는 분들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제가 좀 주문한 것은 최근 몇 년간 최고위원들의 구성에 영남, 호남, 충청 등 지역을 지역구로 하고 있는 국회의원이나 정치인들의 당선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아서 더불어민주당이 거의 수도권 정당으로 지금 이렇게 지도부 구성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이 문제점은 전 반드시 극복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대안을 준비해 와라, 이렇게 주문한 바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가능한지는 조금 더 보고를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주 내로 당헌 전당대회 관련된 여러 가지 규칙들에 대한 의논을 해서 마무리하고 바로 후보 등록 등 전당대회 체제로 전환을 할 그러한 계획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제가 예고했습니다만 제가 위원장을 맡은 정치보복수사대책위원회의 첫 회의가 내일 오후 1시에 열립니다. 윤석열 정권에 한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정권이 출범한 지 한 달 남짓 됐는데 그 사이에 전 정권인 문재인 정부 인사들을 겨냥하는 수사를 본격화하고 또 심지어 자신과 경쟁했던 상대 후보자에 대한 압수수색 등 수사를 본격화한 이런 정권이 어디 있습니까? 전 세계 어느 나라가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전 정권과 자기와 경쟁했던 후보자 수사를 하는 이런 나라는 저는 거의 보지를 못했습니다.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경제 민생은 안 챙기고 권력기관 장악과 보복 수사에 몰두하는 모습을 과연 국민들이 지지할 것이라고 판단하십니까? 앞으로 이런 움직임이 지속된다면 정치보복수사대책위원회를 중심으로 강력하게 대응할 것을 경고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지금부터 질문과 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님들은 손 들고 소속 밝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출마 선언하셨는데 혹시 그 박지현 전 위원장 위해서 원포인트로 당헌 당규를 좀 개정하실 생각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저도 그 내용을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게 됐는데요. 그 문제는 현재 당헌 당규상 어떤 조항들이 있는지를 한번 좀 검토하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고를 듣고 비대위에서 한번 논의를 해볼 그런 생각입니다.
예, 또 질문 있으신가요?
저쪽에 손 들으셨는데? 먼저.
예, 먼저 해주시죠. 소속 말씀 주시고.
네, 저 연합뉴스의 정시현 기자라고 하는데요. 아까랑 같은 질문이긴 한데 지금 당헌 당규상 7월 1일 기준으로 6개월 전에 입당해야 선거권이나 피선거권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6개월을 3개월로 줄인다거나 하는 것을 검토하실지 궁금합니다.
6개월을 3개월로 줄이는 내용은 검토하지 않습니다.
예.
이런 지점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최고위원들의 권한도 강화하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땐 권한 강화에 관한 문제라기보단 지금 제가 보고받은 내용은 좀 더 논의를 좀 하고 해야 되겠습니다만, 지금 제가 비대위에서도 보면 비대위원들하고 상의해서 여러 가지 안건을 토론해서 의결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과거에 보면 당원 당규가 좀 명확하게 규정되어 있지 않아서 당 대표가 최고위원들하고 상의하지 않고 결정했던 내용들이 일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조금 보완하는 정도의 내용이지, 그건 운영에 관한 내용이지 권한에 관한 내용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공천권이라든가 인사권이라든가 이런 문제에 있어서 대표의 권한을 약화시키는 개정안은 전혀 검토되고 있지 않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또 질문 있으실까요? 예.
네, 안녕하세요. 전자신문 정치부 최기창 기자입니다. 오늘 이제 원구성 협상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몇인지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거 관련해서 좀 하실 말씀 있으시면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원구성 관련된 협상 권한은 전적으로 지금 박홍근 원내대표, 진성준 수석부대표가 진행하고 계셔서 제가 자세한 내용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7월 1일 날 선출할 예정이었던 의장 선거를 7월 4일로 연기한 것은 좀 더 여야 간의 대화의 분위기를 만들려는 목적이었기 때문에 권성동 원내대표를 포함한 국민의힘 지도부가 조금 더 변화된 그런 안을 좀 가져오셨으면 하는 그런 부탁은 드리고 싶네요. 내용은 자세히 제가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는 자세히 못 들었습니다.
예, 박 기자님. 박 기자님 먼저 하고 송 기자님 하시겠어요? 예.
그건 제가 얘기할 사안이 아니잖아요. 본인들이 가져와야지. 제가 원내대표면 안을 한 두세 개 더 가져올 수 있어요. 상상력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적어도 야당을 협상 파트너로 생각한다면 야당에서 아, 이 정도는 받아들일 수 있겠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본인들이 받아들이기 어려운 안이 있다는 내용은 알겠는데, 그러면 그 대신에 다른 또 야당이 받을 안을 제안할 수 있는 것이, 그것이 여당의 정치력이고 협상력 아니겠습니까? 과거에 보면 여러 원내대표들이 협상하면서 되게 새로운 안들을 많이 기획해서 가져와요. 그게 정치력이죠. 근데 그걸 제가 어떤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순간 그건 제가 요구하는 거지 여당이 제안하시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당이 제안하시는 게 제일 좋죠.
아까 그 방송에서도 그 말씀하시긴 했는데 그 일단 그 부분 일단 지금 이재명 의원 같은 경우는 출마가 이제 거의 뭐 결심 섰다 뭐 이렇게 보고 있는데 네, 50대 50이라고 보신 이유가 일단 궁금하고요.
제가 50대 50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네, 네.
또 하나만 더 여쭤보고 싶은 게 서해 피살 사건 관련해서 그 유족 측에서는 그 내일까지 대통령 기록물 공개 당론으로 좀 채택해달라고 시한을 정해가지고 요구했는데 요거 관련해서는 지금 좀 지도부에서 논의가 끝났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50대 50이라고 이야기한 것은 그동안 22년간 정치하면서 출마하신다고 했다가 출마 안 하시는 분도 있고 출마 안 하신다고 했다 하신 분도 있고, 그래서 정치는 무슨 근거를 가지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출마 선언하기까지는 항상 50대 50이라고 표현합니다. 네. 출마 선언하지 않은 분에게 100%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들은 또 사실 저도 출마를 결심했다가 안 해본 적도 있는데 그런 원론적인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무슨 근거가 있는 얘기는 아닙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린 것이고요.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에 대해서는 제가 TF팀의 모든 권한을 일임했기 때문에 김병주 팀장을 포함한 여러 의원들께서 여러 가지 검토하고 논의하시고 있어서 제가 추후에 거기서 어떤 논의가 진행된지를 최근에 보고받은 바가 없어서 말씀드리기 좀 어렵습니다. 다만 유족과 함께 오신 변호사님께서 날짜까지 못을 박으셔서 제가 어떻게 날짜까지 못을 박으세요? 이렇게 정당의 논의 구조라는 게 있는데 무슨 다른 무슨 어떤 사정이 있어서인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성실하게 논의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관련된 TF에서 이 문제 관련해서 검토한 결과를 제가 보고를 받지 못해서 진행 상황을 잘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예, 질문 주시죠.
원내 사안을 자꾸 물어보시죠.
국회의장 선출한 뒤에 김승희, 박순애 후보자 인청특위 구성 스케줄.
제가 그건 전혀 모르고요. 원내 좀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예, 또 질문 주시죠.
네, 전자신문 정치부 최기창 기자입니다. 한 가지 더 여쭤보겠습니다. 납품 단가 연동제 관련해서요. 지금 당내에서 좀 얼마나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임시국회에서 좀 처리할 가능성이 있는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납품단가 연동제는 대선 시기에 각 후보들의 공통 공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국민의힘과 윤석열 대통령이 입장을 바꾸지 않는 한 좀 처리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가서 의견을 들어봤을 때에 자재값이 너무 올랐고 가령 75%, 80%, 어떤 경우는 120%까지 오른 경우가 있는데 납품 단가는 전혀 오르지 않고 있기 때문에 현재 중소기업이나 하청기업 같은 경우는 적자를 감수하면서 거래선이 끊기지 않게 하기 위하여 피해를 감수하면서 지금 납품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그렇다면 그렇다고 해서 대기업이 또 갑자기 또 납품 단가를 올려서 물가가 상승하는 문제에 대한 고민이 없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 인상분이 전부 고스란히 소비자에게 전가될 수 있는 문제가 있어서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문제들을 고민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야가 이게 머리를 맞대고 의논을 해야 됩니다. 가령 납품 단가가 급속하게 오른 기업들에게 대해서 하청 기업에 대해서 일부 지원을 할 건지, 아니면 납품 단가를 좀 이 자재 인상분에 비해서 어느 정도로 반영할 건지 이런 것들을 논의를 하고 그걸 제도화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논의를 있어야 현재 있는 법안에 반영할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도 원구성이 시급히 이루어져야 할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사실은 중소기업들, 하청기업들은 굉장한 고통에 있다는 걸 확인했고요. 이 상태를 그대로 오래 두면 한계에 봉착해서 도산할 가능성이 있는 기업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감을 못 찾은 기업도 문제지만 일감이 있는 기업도 일을 하면 할수록 납품을 할수록 적자가 늘어나는 이런 현상에 대해서 정치권이 그냥 시장에 맡겨두자 할 문제인가, 이런 고민이 있는 것이죠. 조속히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더불어민주당이 좀 서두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민생 질문까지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박기현 의원.
1인 3회는 좀 많은 거 아니에요? <laughs> 말씀하세요. 네.
인권위에서 이제 서해 피격 요 사건 관련해서 황희 의원님이나 뭐 다른 분들이 뭐 어떤 기금 조성을 제안했다, 조사하겠다고 하는데 당내에선 따로 조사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저희가 조사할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명한 건 저는 지금 거론된 두 의원이 뭐 사적으로 어떤 대화를 했는지까지는 제가 알 수 없으나 월북의 징후가 없고 월북의 증거가 없는데 유가족에게 월북을 인정하라고 강요했거나 회유했을 가능성은 저는 없다고 봅니다.
예, 지금 9개의 질문을 받았는데요. 더 질문 있으신가요?
웬만한 현안은 다 말씀드린 것 같은데. 예. 이제 갈수록 간담회 시간이 줄어드는 것은 이제 그만큼 많은 이슈들이 민주당에서 정의되고 있다 이런 반증 아니겠습니까?
예.
제가 이게 3주째인데 하여튼 여러분들의 협조로 저희 당이 어떻게 가려고 하는 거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이해하게 되었고 그 결과 지지율도 변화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선거에 지고 나서 혼란스러웠던 민주당이 빠르게 안정을 되찾고 전당대회 국면으로 이전하고 있다, 이렇게 저는 평가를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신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것으로 오늘 우상호 비대위원장의 기자간담회를 마치려고 합니다. 저희 공지사항은 12시죠. 12시에 대변인과 하는 만찬 자리 있으니까 많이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요일 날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